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. 오늘은 버섯산행 사 차입니다.
이야, 참 몇 년 만에 와보는 어머니가 다니던 송이밭이랍니다. 이야, 느타리입니다. 느타리. 느타리, 자연산 느타리. 이게 느타리다. 뭐? 느타리.
아, 참나무에 붙어.
응.
개척 산행을 왔는데요. 못 볼 줄 알았더니 봤습니다.
어머, 세상에 이 높은 산에 송이가 이 맛으로 산에 온다. 우와.
조금 눌리라.
아, 이 정도는 괜찮다.
이 안에 뭐 들어가 있나?
민달팽이가 송이를 갉아먹었어요.
물을 꼭 짜고. 짜자잔. 오, 와, 단단하다. 오, 잘 익었네. 음, 맛있어.
시청자 여러분, 저는 이 맛에 산에 다닌답니다. 힐링도 하고 운동도 되고 이렇게 맛점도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. 여러분, 여러분도 그렇게 한번 다녀보세요. 아는 만큼 보인답니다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